안녕하세요. oh.hu.milk입니다. 방금 아이들 두 수조 모두 환수를 진행해줬고요. 샤베트가 피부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엘바진으로 약욕을 살짝 해준 상태예요. 그리고 빈금 아이들 그리고 요 옆에 oh.hu.milk 연샤 애들 다 잘 지내고 있는데, 그동안 요 왼쪽 수조에서는 흙냄새가 났었고 요 오른쪽 수조에서는 엄청 썩은 냄새가 났었거든요. 근데 수질 체크를 해보면 둘 다 되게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냄새로 또 환수를 무조건 해주면 또 안 되겠구나. 냄새가 나는 정도와 환수는 아주 크게 연관은 또 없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고, 일단 오늘 제가 환수를 진행해준 이유는 이쪽은 아무래도 냄새도 나기도 하고 어항 청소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번 해줬고요. 그리고 왼쪽에 oh.hu.milk 연샤 환수를 해준 이유는 저 유목 때문에 블랙워터가 너무 심각했었고, 그리고 물이 엄청 걸쭉해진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샤베트 피부도 안 좋아졌었고, 그래서 환수를 해주고 샤베트는 약욕 따로 시켜주고 그랬고요. 그리고 제가 완전 비장한 결심으로 시작을 했던 걸이식 여과기 리폼에 대한 테스트는 전제에 대한 오류도 너무 심했고, 그리고 테스트 방법도 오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거는 일단은 보류를 하고, 축양장으로 쓸 철제 랙과 그리고 30큐브 수조를 두 개를 주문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하나는 도착을 했고 하나는 지금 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30큐브 수조를 3개로 지금 운영을 하고, 그 하나에는 oh.hu.milk, 또 하나에는 연유 샤베트, 또 하나에는 빈금 수조로 쓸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걸이식 여과기 두 개는 있는데 이번에는 스펀지 여과기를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 제품과 그리고 이 제품을 구매해봤어요. 얘는 이런 여과기가 따로 들어가는 스펀지 여과기는 큰 효과가 없다고들 말씀은 하시는데 예뻐서 샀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조용하기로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는데 꽤 무겁긴 한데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 잠깐 틀어는 봤는데 조용하긴 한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다음 영상에서 같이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 외에 히터라든지 온도계 이런 것도 다 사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안 온 제품들만 기다렸다가 위치를 좀 바꿔서 저만의 물방, 어떻게 보면 이 방이 물방이 되겠네요. 물방을 아주 미니멀하게 구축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때 되면은 저기 있는 유목 두 개 있잖아요. 콩나나가, 아, 콩나나 아니지. 나나가 활착되어 있는 유목 두 개 중에 하나는 빈금 수조에 나눠줄 생각이고요. 근데 제가 그때 수초를 암브리아, 피티시아, 물배추 이런 거 많이 어항에 넣어봤는데 진주린 애들이 다 갉아먹어서 결국은 다 죽어서 버리거나 남 주거나 그랬거든요. 근데 나나는 뭔가 좀 더 단단해 보여서 이거는 얘네가 못 갉아먹겠지 하고선 제가 자신 있게 활착을 해서 넣어줬는데 뿌리 하나를 아이들이 벌써 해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나도 좀 몹시 불안불안한 상태입니다. 아직은 그래도 상태가 양호하니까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진주린 일기는 첫째, 샤베트가 피부가 안 좋아서 엘바진으로 약욕을 해줬다. 두 번째, 두 수조 모두 50% 환수를 해줬다. 세 번째, 차후 소규모 물방 건설 예정이다. <laughs> 건설 맞나요? 거기까지고요. 애들 별 탈 없이 아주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pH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pH는 성장과 번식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신경을 쓰고 있는데, 이 암트라 멀티 체크 수질 테스트기 있잖아요. 요 제품인데요. 요 제품을 단순히 pH 체크만 하려고 쓰긴 너무 아깝더라고요. 어차피 제가 저걸 산 이후로 약간 재미가 들려서 하루에 한 세네 번씩 수질 체크를 하는데 한 3, 4일 동안 거의 변화가 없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pH 테스트 용액도 좀 따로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밑에 하얗게 깔려있는 바닥재들이 산호사인데요. 산호사를 제가 그 댓글에 조언대로 한 동전 하나 크기만큼 한 10알에서 11알 세어서 넣어봤는데 그걸로는 pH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더니 한자 수조당 600g 정도에서 pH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pH도 한꺼번에 많이 바뀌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쪽 수조에는 일단 300g, 이쪽 수조에는 일단 100g 지금 넣어줬어요. 보통 제가 pH 테스트 하면은 여기 요 수치 이하로 요 부분, 요 6.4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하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넣어주고 나서는 한 6.4에서 그 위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기다렸다가 나머지 양을 채워주면 그때는 pH가 약산성 아니면 중성 정도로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수조를 다 세팅을 하고 나서 넣어줄 겁니다. 왜냐면 옮길 때 좀 힘들까봐. 그렇고요. 오늘의 진주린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진주린들 잘 키우고 계신가요? 제가 댓글들 보면은 진주린을 키우고 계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것 같은데요. 진주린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그 댓글을 읽을 때마다 어떻게 생겼을지 얼마나 귀여울지 엄청 궁금하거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서 댓글로도 더 많은 이야기 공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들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렸고요. oh.hu.milk였습니다. 그럼 안녕!